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잠깐만 방심하면 이런 제품들이, 자, 편의점 신제품 3월 첫째 주 9가지 제품 빠르게 리뷰합니다. 가시죠. 자, 첫 번째 제품으로 자, 트러플 리조또 김밥. 이건 크림 소스에다가 덕지덕지 발라진 밥이고요. 오, 이거 치즈인가? 그리고 햄, 단무지도 들어있고 트러플 향은 0.1%가 들어갔고요. 버섯 같은 것도 들어있고, 아, 고급지다. 그냥 김밥이 아닌데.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먹어볼게요. 트러플 향이 조금 납니다. 통삼겹 베이컨 이런 게 쌓여져 있어요. 이게 트러플 리조또 김밥인데 딱 이름대로 그대로 들어갔어요. 이게 소스에다가 밥이 들어갔는데 요게 이제 리조또 같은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두툼한 그 햄 베이컨에다가 그리고 아삭아삭한 뭐죠, 단무지, 그 조화도 괜찮았고요. 트러플 향은 강하진 않아요. 강하다면 좀 오히려 역할 수가 있는데 고소하고 담백하고 3,000원이랑 가격은 좀 비싸긴 하지만 요건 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랍스터 삼각김밥에는요 맛살이 12% 들어가고 그 맛살 중에 7% 진짜 랍스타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랍스타 살 같은 게 보이고 밥 색상은 좀 간장 들어간 것처럼 좀 울긋불긋합니다. 게맛살하고요, 마요네즈하고 약간 좀 매콤한 소스하고 섞였습니다. 대게살 장에다가 밥을 비빈 걸 김밥에 싼 느낌입니다. 그냥 맛있어요. 마지막은 이제 참치 마라. 참치 플러스 마라죠. 자, 참치 말라는 거야.
전 좀 맞아야 해요.
좀 야채 참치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요거는 이제 완두콩 같은 거 들어있고요. 자, 여기서 다 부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빨간 기름 뜨고요. 그리고 참치하고 소스가 상당히 진하구나. 콩콩콩콩 고추 참치 같이 그렇게 생겼어요. 향은 마라향 좋네요. 아주 그냥 독하지도 않고 은은한 마라향. 중국집 딱 들어가면은 나는 그런 냄새가 납니다. 물론 이제 중국에 있는 중국집, 우리 짜장면집 말고. 후추향, 그리고 뒤에 오는 그 산초향, 알싸한 맛도 느껴지고요. 괜찮네요. 고추 참치 맛에다가 마라향만 살짝 씌워졌어요. 뒷맛도 살짝 매콤하고요. 마라에 대한 거부감이 없으신 분들은 밥 위에 올려서 먹으면 이건 완전 밥도둑이고, 면하고 같이 섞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 소주 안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주나 밥 반찬으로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CU로 넘어가 볼게요. 자, 편스토랑 제품. 이경규 씨는 또 꼬꼬네요. 전생에 닭하고 어떤 또 <laughs> 인연이 있었는지 이번에도 그냥 제품이 꼬꼬 제품입니다. 이렇게 컵반 제품은 기본은 합니다. 먹어봤을 때 아주 맛이 없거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자, 마요 소스 들어있고 숟가락, 그리고 간장 닭고기 이렇게 있고요. 꼬꼬 덮밥 크리스피 어니언, 마지막에 요거 뿌려가지고 먹으면 되는 거예요. 조리해가지고 올게요. 요거는 이제 찜닭 같기도 하고요. 닭고기, 그런 다음에 요거는 이제 마요네즈, 그리고 요거는 어니언 플레이크 슉슉 비비는 거죠. 닭 가슴살이 한 대여섯 개 들어가 있고요. 마요네즈하고 플레이크. 살짝 카레 향도 나요.
레토르트 닭고기의 맛은 부드럽다기보다는 그냥 좀 퍽퍽하면서 그냥 부서진 느낌. 자, 그리고 마요네즈 카레라는 게 있는지 모르지만 그런 음식이 있다면 딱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단짠 느 바삭바삭. 요거는 뭐 취향이실 분들 많지만 죄송합니다. 제 입맛에는 좀 너무 안 맞아요. <laughs> 요거는 이만큼만 먹고요. 아주 기대되는 제품이 있어요. 바로 이 김수미 씨의 묵은지 곱창 전골인데, 와, 그냥 완제품이구나. 이렇게 하나로. 이거 맛있겠는데요? 바로 데펴 가지고 올게요. 곱창이 3개 우선 보이고요. 곱창아 어딨니? 곱창이 4개, 곱창이 5개, 그 이상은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 냉동보다도 레토르트보다도 냉장은요, 그 처음에 만들었을 때 그 맛을 가장 잘 보존하는 거예요. 아마 김수미 씨가 짧은 유통기간에도 불구하고 내 맛을 그대로 전하기 위해서 냉장으로 고집을 하셨을 것 같은데 아주 아주 기대됩니다. 바로 먹어볼게요. 보통 곱창 전골하면 빨갛게 기름이 뜨는데 그런 거 없고요. 뒷맛은 상당히 좀 매콤하고 국물에는 살짝 좀 전분기가 풀린 것처럼 조금 걸쭉합니다. 요거는 조금 제가 마음에 안 들어요. 좀 칼칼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뭐 김치 시원하고 맛있고요. 묵은 맛은 그렇게 많이 안 납니다. 곱창은 이렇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손질이 돼 있어요. 자, 씹는 맛은 깔끔하지만 고소한 기름 맛은 좀 덜해요. 국물이 좀 많지 않아 가지고요, 좀 말아 먹기보다는 밥을 좀 비벼 먹고 싶은 그런 느낌이고, 김치는 그냥 신맛도 좀 적고 그냥 담백하면서 달달한 그런 김치찌개입니다. 가장 맛을 잘 전달할 수 있는 냉장이라서 상당한 기대를 했지만요, 맛은 있지만 와 라는 느낌은 좀 별로 없어요. 조금은 실망 아니면 조금 기대보다 좀 못했다 이런 느낌은 듭니다. 죄송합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자, 마늘 곱창 면볶이. 요거는 이제 국산 곱창이 들어갔대요. 깻잎도 들어있고, 오, 계란도 살짝 반숙으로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자, 어묵 들어있고, 요거 이제 밀떡입니다. 오, 내용이 좀 충실한데요. 뭐 술안주로 진짜 괜찮겠다. 자, 전자레인지로 고고. 자, 국내산 돼지곱창. 자, 면. 요거는 두 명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혼자 먹기에는 양이 많다기보다도 좀 양념이 좀 세가지고 혼자 먹으면 좀 상당히 짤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어묵 두 개하고 곱창 이렇게 넣어가지고. 양념이 좀 강하고 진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튀김 만두 같은 거 있잖아요. 구워가지고 아니면 김말이 같은 거 그런 거 좀 넣어가지고 먹으면 딱 간이 맞을 것 같은 느낌. 식사라기보다는 안주로 드시는 게 낫습니다. 자, 이름이 마늘 곱창 면볶이잖아요. 그런데 마늘 맛이 잘 안 느껴지네. 마늘 향보다는 깻잎 향이 많이 느껴집니다. 돼지곱창 냄새는 별로 없어요.
아우, 시다 쉬어. 자, 하림에서 나온 간식으로 딱 좋은 간장 닭강정 with 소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이제 소다수, 그러니까 사이다랑 같이 먹으라는 거죠. 사이다를 껴주는 것도 아니고. 자, 에어프라이어 9분이라고 하는데 저는 에어프라이보다는 그냥 전자레인지 돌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드시겠죠. 저 양은 자, 치킨 한 3분의 1마리, 오뚜기 슈마이인데요. XO가 들어간 거죠. XO 소스는 해산물로 만든 소스인데 상당히 비싸요. 이렇게 6개 들어있는데 여기는 새우하고 위소라 있죠. 씹히는 소라살이 괜찮은 위소라 들어가 있습니다. 해물 딤섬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두 가지 조리해 가지고 올게요. 순살 치킨 튀김옷은 많지 않고요. 치킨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하나, 둘, 10개 정도. 그리고 이제 샤오마이, 뭐 새우하고 전분도 좀 섞인 것 같고요. 위소라 섞인 거 이렇게 탱글탱글한 느낌으로 탱탱탱 탱탱. 이건 아무래도 맥주 안주입니다. 이건 진짜 맥주는 아니고 아시죠? 가짜 맥주예요. 담구! 아이, 시원타. 치킨에서 순살의 비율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튀김옷이 적습니다. 이건 이제 강정이잖아요. 단맛이 많고 매콤한 맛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삭한 느낌은 전자레인지에다 돌리다 보니까 별로 없어요. 에어프라이어에다 돌리면은 훨씬 좀 바삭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강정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보통 막 그냥 강정이나 아니면 뭐 단 치킨류나 이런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다른 쪽으로 가지 않을까, 뭐 그런 정도의 퀄리티예요. 간은 상당히 센 편입니다. 단짠이 강해요. 그런데 요즘에 편의점에 에어프라이어가 있어요? 없잖아. 그렇죠? 그러면은 뭐 편의점에서 먹으려면 좀 폭신폭신한 느낌으로 먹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강정 먹어봤고요. 자, 샤오마이, 슈마이 먹어보겠습니다. 새우의 향은 느껴지는데 쫀득쫀득하게 씹히는 소라 느낌은 좀 별로 안 나요. 그 XO 소스의 풍미 같은 거는 좀 별로 이렇게 느껴지지 않고 그냥 굴소스 향 같은 그런 느낌 납니다. 그냥 예식장에서 이렇게 딤섬 같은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 정도 수준이고, 안에 들어가 있는 새우는 굴소스에다가 이렇게 버무린 새우 완자 그런 느낌인데, 요거는 저는 쪄먹는 것보다는 스프를 좀 넣고 물에다 넣어가지고 완탕으로 먹으면 훨씬 맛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닭똥집 튀김 까겠습니다. 미니스톱의 닭똥집 튀김입니다. 얼마 전에 닭껍질 튀김이 있었잖아요. 요거 역시 에어프라이어에다가 돌리면 훨씬 맛있겠지만 전자레인지다 했기 때문에 좀 눅눅합니다. 자, 안에 닭똥집은 좀 요런 느낌, 단단하게 좀 질겨요. 딱 봐도. 닭껍질 튀김하고 튀김옷은 똑같은데요. 다른 점은 닭껍질 튀김은 바사삭, 요건 좀 질깃질깃 그리고 쫄깃쫄깃 그런 느낌으로. 상당히 질긴데 요 맛에 또 먹는 거죠.
아주 맛있다거나 아주 괜찮다거나 할 수는 없지만 진짜 그냥 맥주 한 잔 먹을 때는 이거 하나 꺼내놓고 먹기는 좋아요. 그 이상의 별다른 메리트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3월 첫째 주 편의점 제품 9가지를 빠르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뭐 베스트 worst를 뽑는다기보다는 가장 조금 아쉬웠던 제품이 자, 이경기님의 꼬꼬 간장덮밥, 요거 좀 별로였어요. 저는 좀 먹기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베스트와 worst를 같이 드릴 제품이 있어요. 김수미님의 묵은지 곱창 전골인데, 자, worst와 자, 베스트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자, 맛있는 부분은 바로 냉장고를 열어서 꺼내 먹는, 데펴 먹는 그런 식으로 엄마가 끓여준 그런 김치찌개 맛이 나서 이건 좋았지만 좀 아쉬움이 있었어요. 임팩트가 약한 거는 좀 칼칼하고 국물도 좀 맑고 좀 더 시원한 느낌이 좀 났으면 좋았겠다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양도 좀, 특히 곱창의 양이 좀 적었습니다. 자, 편의점 제품의 가격 형성 과정이 상당히 빡빡하기 때문에 더 주고 싶어도 그 정도에서 멈출 수밖에 없었다는 거는 저는 인정을 하고 알고는 있지만, 그래도 제가 김수민님한테 너무 큰 기대를 했나 봐요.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자, 편의점 제품이 다 거기서 거기지 무슨 편의점 제품 가지고 왈가왈부하냐 하시는 분도 가끔 계시는데요. 자, 우리나라의 편의점 개수가 4만 개가 넘고요. 편의점에서 식사를 해결하시는 분이 꽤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맛상무의 말이 다 맞다 이거보다도 그 제품을 까서 보여드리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선택에 큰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편의점 제품 가지고 2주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상무.